현직 경찰관이 스마트폰 채팅 애플리케이션에서 만난 여성을 상대로 불법 성매매를 한 사실이 드러나 파면됐습니다. 육 일 서울 금천경찰서에 따르면 서울지방경찰청 제오기동단 소속 김모 경사는 지난 사월 일일 조건 만남 채팅 앱을 통해 알게 된 여성에게 돈을 주고 한 차례 불법 성매매를 했습니다. 경찰은 같은 달 불법 유흥업소를 단속하는 과정에서 적발한 성매매 여성의 휴대전화를 조사하다가 김 경사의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내사에 착수했습니다. 그러나 김 경사는 경찰의 출석 요구에 불응하고 근무지에도 나타나지 않고 잠적했습니다. 김 경사는 한 달이 지난 오월 십팔일 경찰에 출석해 처벌이 두려워 잠적했다며 범행을 시인했습니다. 경찰은 같은 달 김 경사를 성매매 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고, 검찰은 김 경사가 초범이라는 점을 정상 참작해 기소유예 의견을 내렸습니다. 김 경사는 향응이나 성접대를 받은 것은 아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다만 경찰은 검찰 처분과 별개로 지난달 초 징계위원회를 열어 김 경사를 파면 처분했습니다. 아울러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불법 성매매를 단속해야 할 경찰이 성매매를 저질러 모범을 보이지 못했다며 검찰 처분에 상관없이 혐의가 인정돼 파면 조치했다고 말했습니다.